수학책은 36에서 37페이지이고 우리가 풀 수학 익힘책은 24페이지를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8.28 나누기 2.3은 8.28과 2.3을 몇 배씩 하면 둘 다 자연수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100배를 해야 둘 다 자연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100배씩 하여 계산하면 828 나누기 230과 같고 이것을 계산을 해줄까요? 828 나누기 230 계산을 해주면은 4로 자, 계산을 해줘 볼까요? 828 나누기 230 해주면은 3, 3, 3, 9, 3, 2, 6 빼주면 8, 3, 1 이렇게 되죠. 자, 점을 찍고 몇을 해주면 될까요? 6, 6, 3, 18, 6, 2, 13 해서 0. 그래서 답은 3.6이 되겠네요. 물론 100배가 아니라 10배를 해준 상태에서 82.8 나누기 23으로 계산을 해줘도 돼요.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3, 3, 9, 3, 2, 6, 8, 3, 1. 그러면 여기 소수점이 찍히면서 6을 해주면 6, 3, 18, 6, 2, 13. 이렇게 해도 결과값은 똑같이 몫이 3.6이 나오죠. 자, 2번 계산해 보세요. 5.32 나누기 2.8이에요. 이번에는 곱하기 10씩 해줘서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씩만 이동을 하고 계산을 해줄게요. 자, 계산을 해줘 봅시다. 해주면 252. 자, 몫에도 옮긴 소수점을 찍어주고 이렇게 해서 답은 1.9가 되겠네요. 자, 9.72 나누기 2.72예요. 이번에는 각각 곱하기 100을 해줘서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두 칸씩 이동을 해볼게요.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자, 계산을 해줘 봅시다. 37은 21, 3, 7, 8. 자, 빼주면 2, 6. 자, 옮긴 소수점을 몫에도 찍어주고 이렇게 해서 답이 3.6이 되겠네요. 자, 6.48 나누기 2.4예요. 각각 곱하기 10을 해줘서 소수점을 한 칸씩 옮길게요. 자, 이 상태에서 계산을 해줍시다. 2, 4, 8, 2는 4 해주면 8, 6 옮긴 소수점으로 찍어주고요. 해서 답은 2.7이 나왔네요. 자, 5.88 나누기 4.2예요. 역시나 곱하기 10을 각각 해주면서 소수점을 한 칸씩 오른쪽으로 옮긴 상태에서 계산을 해줄게요. 1은 42, 8, 6, 1 옮긴 소수점으로 찍어주시고요. 몫에도 4, 2, 8, 4, 4, 16 해서 답이 1.4가 되네요. 3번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2.26 나누기 0.4죠. 그러면 바로 그냥 10씩 선생님이 곱할게요. 자, 10을 곱하면 22.6, 0.4에도 10을 곱하면 4가 되겠죠. 자, 이 상태로 계산을 합시다. 5, 4, 20, 6, 2. 여기 소수점 여기 옮긴 위치에다 찍어줘야 되죠. 그 다음에 6, 4, 24. 그리고 5, 4, 20. 그래서 답은 5.65가 나오겠네요. 자, 다시 나누기 0.5를 해줄 거예요. 자, 다시 여기에서 바로 곱하기 10을 해준 상태에서 식을 써줄게요. 56.5 나누기 5. 5, 1은 5, 5, 1은 5, 여기 소수점 찍어주고 5, 3, 15. 그래서 답은 11.3이 되겠네요. 자, 4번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두 부등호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 라고 했어요. 자, 이거 먼저 한번 계산을 해줄까요? 자, 10 바로 곱한 상태에서 써줄게요. 15.5 나누기 5, 5, 3, 15, 5 소수점 옮긴 대로 찍어주고 5, 1은 5. 그래서 이거는 3.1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 이거 해줘 봅시다. 자, 역시나 10 바로 곱한 상태에서 식을 써줄게요. 20.8 나누기 13, 13, 78, 6, 3, 18. 그래서 1.6이네요. 어떤 게 더 크죠? 그래요. 왼쪽 수가 더 몫이 더 크죠. 자, 두 번째 0.68 나누기 0.8이네요. 역시나 10을 바로 곱해준 상태에서 식을 써줄게요. 6.8 나누기 8. 바로 안 나눠지니까 0을 붙이고 8, 8, 8에 64. 그 다음에 5, 8에 40. 그래서 이거는 0.85가 되죠. 자, 이번에는 5.12 나누기 1.6. 선생님은 계속해서 곱하기 10씩 해주는데 100이 더 편한 친구들은 100을 해줘도 좋아요. 자, 51.2 나누기 16. 3, 6, 18, 48, 2, 3. 소수점 옮긴 대로 찍어주고 2, 6, 12, 32 해서 3.2가 되네요. 어떤 게 더 크죠? 그래요. 오른쪽 몫이 더 크죠. 5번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계산하고 이유를 써보세요 라고 했어요. 보니까 4.02를 0.6으로 나누어주는 식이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 바로 10을 곱한 상태에서 써줄게요. 자, 이렇게 한번 계산을 먼저 해봅시다. 6, 6, 2, 36, 7은 42. 자, 답은 6.7인데 지금 잘못 계산한 식에서는 0.67이 되었죠. 둘의 차이가 이렇게 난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래요. 여기에서 소수점을 옮겨서 계산을 한 경우에는 몫의 소수점이 옮겨진 위치에서 찍혀야 돼요. 자, 선생님이 10이 아니라 100을 곱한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각각. 6, 6에 360, 6, 7은 420. 자, 역시나 6.7이 나왔죠? 근데 잘못 계산한 식은 0.67이라고 원래 찍혔던 소수점을 그대로 찍어준 거라서 답이 틀리게 나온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소수점의 위치를 옮겨서 계산을 해준 경우에는 반드시 몫의 소수점을 옮긴 위치에 찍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6번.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1.7km이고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2.55km입니다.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자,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의 몇 배인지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몇 배인지 구하라는 이 문제는 비교하는 문제거든요. 근데 우리가 비교를 할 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어떤 방법이 있었죠? 그래요. 절대적인 비교와 상대적인 비교가 있었어요. 절대적인 비교는 어떻게 비교를 해줬죠? 뺄셈으로 비교를 해줬고 상대적인 비교는 나눗셈으로 비교를 해줬죠. 예를 들어서 절대적인 비교라고 하면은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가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보다 얼마큼 더 긴지 구해보세요 라고 했으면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에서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를 빼주면 되겠죠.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몇 배인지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적인 나눗셈 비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즉 나눗셈을 통해서 두 거리를 비교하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죠? 그래요. 2.55km죠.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1.7km의 거리죠. 그러면 이 2.55가 1.7의 몇 배냐? 라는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식이 어떻게 나오죠?
그래요. 2.55 나누기 1.7 하고 식이 나올 거예요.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10을 곱한 다음에 적어볼게요. 25.5 나누기 17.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1. 자, 옮긴 위치에다가 소수점을 찍어주고, 자, 몇 배죠? 그래요. 답은 1.5배가 되네요.